그런데 형님, 우리들 언제까지 이렇게 걸어 다닐 겁니까? 관우 형님이 말씀하신 곳까지 가려면 꽤 멀다고요.
걱정 말거라. 우린 말을 타고 이동할 것이다.
역시 형님, 벌써 거기까지 준비해두신 겁니까? 그래서 말은 어디 묶어두셨죠?
말 없는데?
오, 그럼 우린 지금 말을 사러 가는 겁니까?
아니, 말 살 돈 없는데.
예? 그럼 뭐 어떻게 말을 구하시려고요?
마이 동풍이란 말이 있지.
마스터이요?
아이씨.
형님, 그런데 마이동풍이 말 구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요?
말 시키지 마라.
뭔 소리요? 마이가 돌풍 간다고?
형님, 말의 주인은 지금 부재 중인 것 같습니다.
좋아, 이제부터 저 말을 훔쳐보자꾸나. 이게 다 난세를 위한 일이니 주인도 이해할 것이다. 그리고 만약에 들키면 장비가 혼자 그랬다고 해.
아니 형님!
형님, 이 녀석의 얼굴 좀 보십시오. 정말 귀엽습니다. 이것도 인연인데 이름을 지어줍시다.
어, 그래.
의젓할 엄자를 써서 엄마가 어떻습니까?
어, 좋네.
아니지. 아무리 그래도 제가 독단으로 정하기보단 형님이 우리들의 주군인데 형님께서 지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
아, 그냥 그걸로 해.
예? 어떤 거요?
방금 네가 아, 방금 네 엄마 그거로 하라고.
아니 형님! 지금 저희 어머니를 모욕하신 겁니까? 으아! 누, 누구야? 아니, 내 말이 없어졌잖아! 말도둑이야!
하하하하, 아슬아슬했습니다 형님. 이제 말도 구했으니 어서 출발하시죠.
장비야, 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 우리가 훔친 말을 타고 다니다가 주인에게 발각되면 어쩌려고 그러느냐?
아까는 뭐 난세를 위한 일이니까 이해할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
닥치거라.
형님, 사왔습니다.
오, 드디어 왔구나. 감쪽 같구나. 이거라면 이놈 주인이 아니라 그의 할아버지가 오더라도 못 알아볼 것이다.
붉은색의 훔친 말이니까 붉을 적 도둑도자를 써서 적도마라고 부릅시다, 형님.
적도 마라. 그 장명하는 솜씨 한번 마음에 드는구나. <laughs>
저기요, 잠깐 좀 봅시다.
어, 이, 이자는 아까 봤던 이 말의 주인?
제가 아까 웬 도둑놈들에게 말을 빼앗겨서 찾고 있는 중이요. 실례지만 그 말을 한번 봐도 되겠소? 음, 사정은 딱하지만 그대가 잃어버렸단 말은 어떤 색이었소? 갈색 말이었소만. 하하하하. 그렇다면 잘못 짚으셨군. 여기 있는 이 말은 날 때부터 붉은색이었소만.
야, 이 씨발놈의 도둑놈들아! 하는 수 없군. 저의 이름은 유비, 이쪽의 아우들은 관우와 장비라고 하오. 우리들은 황건적의 난에 의해 혼란에 빠진 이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 일어난 사람들이오. 우리에겐 이 말이 꼭 필요하오. 부디 힘을 빌려주지 않겠소? 유비공!
어? 형님, 완벽한 연기였습니다. 놈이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고요. 어떻게 그렇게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거짓말을 하십니까? 정말 형님은 천하의 사기꾼이십니다.
연기 아닌데 이 씨발놈.